잘 지내셨어요? 홍정수입니다. 여기는 조직신학 교실입니다. 성경에 있는 이야기를 오늘 우리 시대의 복음으로 만드는 작업을 하는 교실입니다. 그것을 조직신학이라고 저는 명명합니다. 옛날에 조직신학은 교회의 교리를 변호하는 변증론이었습니다. 거짓말 연습 시간이라고 감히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저 자신을 위하여 신학을 전개합니다. 성경을 저 자신을 위하여 읽고 예수님과 저 자신을 위하여 대화합니다. 여러분에게도 그런 기회를 공유하고 싶어서 이런 힘든 시간을 맞이했습니다. 어제 덕수궁 사건 후기를 보니까 우원식 국회의장은 자신이 참패했음에도 불구하고 여덟 명의 헌재 재판위원 중에서 기본적으로 자신이 대통령 대행 탄핵 정족수를 충족했다라는 것을 일곱 명이 인정했다는 점에서 흡족해 하더라고요. 저는 대통령 권한대행 한덕수 총리는 불법을 저질렀기 때문에 물러나야 된다 쪽인데 여덟 명의 재판관 중에서 한 명은 저와 같은 생각을 하셨더라고요. 팔 대 일, 대단한 성공입니다. 저는 이 세상 살면서 팔분의 일 정도의 사람들이라도 저와 생각을, 느낌을 공유할 수 있다 그러면 저에게는 큰 위로와 희망이 됩니다. 여러분에게도 그런 작은 희망과 위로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오늘은 신학 공부하기 참 좋은 시간이지만 교회, 전 세계의 기독교 교회가 지금 사순절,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생각하고 자신의 죄를 참회하는 사십일 기간, 사순절 기간인데 사순절 기간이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신학 공부를 해봅니다.
한 줄 메시지를 만들었습니다. 이 한 줄 메시지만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껌 씹듯이 꼭꼭 씹어보시면 고맙겠다, 그런 생각으로 한 줄 메시지를 앞으로는 작성하려고 합니다. 지금의 기독교는 갈릴리 예수를 알지도 못하고 필요로 하지도 않습니다. 알지도 못하고 필요로 하지도 않는다. 그거 너무 막 나가는 거 아니야? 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끔찍하게 나무에 매달려서 처형당하셨다. 유대 당국이 예수를 처형할 힘이 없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식민지 지배자 로마 정부의 손을 빌어서 처형했다. 거기까지는 어느 누구도 부정하지 않는 객관적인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대못을 박았군요. 로마의 병사, 여기에는 제사장의 하수인들입니다. 어쩌면 사도 바울 계통의 사람들일지도 모릅니다. 여기 숨어 있을까요? 사도 바울이. 성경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네 개의 복음서가 있는데 요한복음에는 복음이라는 말이 사실은 나오지 않습니다. 복음은 바울이 만들어낸 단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는 바울의 생각이 별로 반영되어 있지 아니하고 복음이라는 단어도 나오지 않는데, 이상하게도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네 복음서에 공히 세 개의 십자가가 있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이 홀로 십자가를 지신 게 아니다. 좌편에 우편에 다른 불한당 강도들, 반역자들이 예수님과 더불어 십자가에서 한날 한시에 처형됐다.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이야기를 제가 좋아하는 로댕의 생각하는 사람과 함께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사순절 기간이죠. 사순절은 나의 죄를 생각하는 시간이지만 예수님을 곰곰이 생각해 보기에는 참 좋은 계절입니다.
생각하는 사람과 함께 예수의 십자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제 강의를 감리교인도 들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감리교인이 아니라도 제가 하는 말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십팔 세기에 영국 성공회 신부님 존 웨슬리가 새로운 기독교를 시작했습니다. 팔십팔 세, 만으로 따지면 팔십칠 세까지 오래오래 사시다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사생활을 두었는지는 모르지만 자녀들이 없습니다. 웨슬레 선생님이 이렇게 파파 할아버지가 아니고 한창 나이 때였어요. 세 개의 십자가를 보고 오른편에 있는 강도를 부러워했습니다. 퀴즈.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서 오른편에 있는 강도는 예수님과 함께 낙원에 이르게 되었다. 낙원에 이르렀다는 말은 잠시 후에 천국 가게 되었다. 그 얘기잖아요. 오른편에 있는, 줄을 잘 쓴 거예요. 오른편에 있는 강도가 예수님과 함께 낙원에 이르게 되었다라는 이야기가 퀴즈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네 개의 복음서 중에 어디에 나올까요? 몇 군데나 나올까요? 어제 헌재의 심판이 있었죠. 칠 대 일로 깨졌습니다. 저는. 그러나 예수님의 이야기는 어떨까요? 오른편에 있는 강도가 천국 갔다, 낙원에 갔다. 이야기는 삼 대 일입니다. 오른편에 있는 강도도 똑같이 지옥 갔다, 삼. 아니야. 오른편에 있는 강도는 천국 갔다, 일. 다수결로 하면 이 오른편에 있는 강도도 왼편에 있는 강도도 예수님을 비방했기 때문에 멸망의 심판을 받았다. 이것이 상식적인 이해인데, 젊은 날 요한 웨슬레 선생님은 오른편에 있는 강도를 부러워했다. 그런 기록을 보고 제가 웃었어요.
복음서 한 군데는 오른편에 있는 강도가 낙원에 이르렀다, 예수님과 사후세계를 동행했다라는 기록이 나오지만 세 개의 복음서에는 오른편에 있는 강도도 예수님을 비방했기 때문에 멸망의 길로 갔는데 웨슬리는 순진한 젊은이였습니다. 그래서 오른편에 있는 강도를 부러워했어요. 왜냐하면 잘 들으세요. 세상 재미 다 보다가 죽기 한 시간 전일까요? 두 시간 전일까요? 죽기 직전에 예수 만나가지고 당신은 위대한 분입니다. 당신은 의로운 분입니다. 당신은 저처럼 이런 수치의 아픔의 죽음을 당해서는 안 됩니다. 라고 예수님 편을 들었다 하여 이 오른편에 있는 강도는 예수님과 함께 사후세계를 즐기게 되었다. 존 웨슬리는 나도 그 오른편에 있는 강도처럼 세상 재미있게 살다가 막판에 예수 만나서 예수 믿고 고백하고 구원받으면 얼마나 좋았겠는가. 내 젊은 날 예수님 따라서 십자가를 지고 고난의 길을 가느라고 끙끙끙끙끙끙 힘들었다. 존 웨슬리의 고백입니다. 저는 이런 기독교를 혐오합니다. 이런 기독교는 자학의 춤을 추는 매조키즘 탱고, 자기를 괴롭히는 자학증에 걸린 우울한 기독교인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웨슬리를 저는 굉장히 존경합니다. 그러나 이 대목에서는 웨슬리를 보고 저는 그냥 웃지요. 당신은 성경을, 예수님을 충분히 이해하지 못했다. 십자가가 세 개가 있죠. 복음서에 보면 우리는 가운데 있는 예수의 십자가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제가 말하는 오늘 세 개의 십자가는 다른 의미에서 말하는 세 개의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이것은 강도의 십자가가 아닙니다. 예수의 십자가인데 일 번 예수님 개인이 지은 사적인 십자가가 있습니다. 이것은 누구도 대신할 수 없습니다. 물론 구레네 시몬이라는 흑인 젊은이가 잠깐 지고 갔지만 그것은 짐을 거들어 준 거고 십자가에 처형당한 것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의 개인사입니다. 철학자들은 이렇게 말을 하죠. 아무도 똑같은 강을 두 번 건널 수 없다. 왜냐하면 강물은 계속 흐르기 때문에 어제 건넜던 강물과 오늘 다시 건넜던 강물은 강은 같지만 강물은 이미 달라졌다. 철학자들은 그렇게 표현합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이라는 같은 조물주 밑에서 만들어졌는데 우주의 인간들 어느 누구도 동일하지 않다는 것이 신비 중에 신비다라고 말합니다. 소위 개인, 프라이버시, 사생활이라는 게 있습니다. 누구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주민등록 번호는 다 다릅니다. 예수의 개인의 십자가는 예수님의 운명이고 누구도 대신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교회는, 교회의 십자가입니다. 오늘날의 교회는 예수의 십자가를 무시하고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피 흘려 돌아가신 값을 대신 치른 대속의 십자가를 오늘날 교회는 강조하고 있고, 사실상 기독교가 알고 있는 십자가는 예수의 개인적인 십자가가 아니라 대속의 십자가이고, 우리는 사순절 기간에 예수님에게 대하여 죄를 참회하고 고마워해야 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핵심은 이 교회의 십자가가 엉터리다라는 얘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십자가, 그것은 스캔들이라고 봤습니다. 여러분은 걸림돌 이렇게 찾아보면 되겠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처형당한 것은 은혜의 십자가가 아니라 나무에 달려 세상을 떠났기 때문에 스캔들이라고 보고, 이 스캔들을 베끼기 위하여 바울 선생님은 대속의 십자가를 만들어냈습니다. 그것은 바울의 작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속의 십자가를 이야기한 바울은 어디까지나 비유적인 이야기입니다. 그것은 문자적으로 이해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또 다른 십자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지신 대속의 십자가, 바울에게는 두 개가 있다라고 보면 되겠죠. 이 번은 날마다 우리가 지고 가는 십자가입니다. 저는 이 날마다 지는 십자가라는 말도 바울이 만들어낸 말이라고 봅니다. 바울에게 있고 누가에게만 있습니다. 누가도 바울을 알았습니다. 마가도 바울을 알았는데 마가복음에는 날마다라는, 날마다 지는 십자가라는 말이 없습니다. 수상합니다. 어쨌든 바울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속의 십자가로 풀이하고 스캔들을 없애기 위해서 날마다 지는 십자가라는 또 다른 십자가를 사도 바울은 굉장히 많이 이야기하고 있고, 복음서에도 각자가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돼 있고, 누가복음에는 날마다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고 바울 선생님의 사상을 집어넣었습니다. 오늘의 핵심은 날마다 지는 십자가는 생활 스타일, 문화, 가치, 가치관의 문제입니다. 날마다 지는 십자가는 금욕의 십자가가 절대로 아닙니다. 그것은 또 다른 이슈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야기하겠습니다. 기독교는 매조키즘의 탱고, 자학증에 걸린 사람들이 추는 춤이 아닙니다. 저는 요한복음 이 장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첫 기적, 왜 첫 기적이라고 했는지 궁금합니다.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이 심각한 위기에 처한 잔치집의 분위기를 완전히 새롭게 더 흥겹게 만들었다. 첫 번째 기적, 가나의 혼인잔치. 저는 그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십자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엇을 즐거워하고 무엇을 분노할 거냐? 예수님은 혼자서 잘 먹고 잘 사는 놈들에 대하여 분노하고 함께 어울리고 참을 수 없는 사람도 참아내는 멋진 잔치상의 기적, 그것이 예수님이 원하는 기적이고 춤이고 멋입니다. 예수님은 올림픽 트로피, 강자, 승자, 독점하는 자랑의 트로피를 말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문화적인 갈등, 투쟁의 상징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골고다 산상에서 마지막에 십자가를 지셨지만 그 이전에 갈릴리에서도 끊임없이 문화적인 갈등, 충격 속에서 살았습니다. 문화적인 투쟁 속에서 살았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 사도 바울 선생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매조키즘 탱고, 금욕주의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가나, 가나의 혼인잔치처럼 기운이 떨어지지 않게, 즐거움이 떨어지지 않게 힘겹게 어울려서 사는 잔치의 행렬을 계속해 나가는 문화와의 투쟁, 가치관과의 투쟁, 그것이 갈릴리 예수님이 보여주신 날마다 지는 십자가입니다. 날마다 지는 십자가, 생활 문화 속에서 이루어지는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저는 예수를 믿습니다. 아니면은 예수를 뭐하러 믿어요? 부처님이 옳은 거잖아요. 생은 곧 고다. 태어나면 죽게 되어 있다. 만나면 이별이 있다. 생은 그 자체가 고인데 무슨 고난 얘기를 또 합니까? 고난 얘기는 예수님 없어도 충분히 듣습니다. 예수님에게서 듣는 이야기는 이 고난의 시간 속에서 가나의 혼인잔치는 계속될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예수님을 좋아합니다. 예수님은 어떤 상황에서든지 재미, 보람, 명분, 삼박자의 춤을 출 수 있다. 그것이 우리가 날마다 지는, 질 수 있는, 져야 하는 십자가입니다.
지금의 기독교는 갈릴리 예수를 알지도 못하고 필요로 하지도 않습니다. 예수님이 죄값을 치렀기 때문에 우리는 사순절 기간 동안에 잠시 참회하면 된다. 그걸 얌체라 그럽니다. 저는 이것은 엉터리 기독교입니다. 만약에 대속신앙이 옳은 거라면 하나님은, 이게 테오스, 신입니다. 하나님은 흡혈귀라는 얘기입니다. 대속의 십자가를 문자 그대로 믿으면 우리 하나님이 정말로 흡혈귀가 됩니다. 사랑하고 싶어도 피의 양이 모자라서 우리를 용서해 주실 수 없었는데 예수의 피라는 순수한 보혈을 마시고 그 피에 흠뻑 취해서 내가 너희들을 다 용서해 주마 이렇게 선언했다. 이게 말이 됩니까? 대속의 십자가, 그것은 어디까지나 예수의 십자가, 나무에 달린 수치스러운 저주의 십자가를 벗겨내기 위하여 바울이 비유적으로 표현한, 만들어낸 장치에 불과한 겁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원했던 것도 아니고 바울 선생님의 본래의 뜻도 아닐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수 믿는 것 그렇게 험한 길이 아니에요. 이 세상에는 고난과 슬픔과 비극이 이미 충분한데 무슨 기독교에 와서 또 고난을 감수하라고 그런 설교하는 사람들은 뒤에서 딴짓하는데 너무 바보처럼 살지 마십시오. 오늘도 어려운 이야기를 들려드렸나요? 죄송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기를 바랍니다.